내가 종로 2가에서 내가 근무할 때, 정경 근무할 때 이렇게 했다니까. 이게 남파랑길이네. 남파랑길 거제 19코스네, 19코스. 예? 여기서 멸치잡이를, 어? 여기서 이 멸치잡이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어? 여기가 이게 멸치가 많이 나오나?
누가? 누가 멸치잡이를 했다고?
왜 김영삼 대통령 아버지가 여기서 멸치잡이를 했다는 거 아니야? 어? 멸치잡이해서 돈을 많이 벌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여기 보니까 멸치집이 많네, 보니까. 저 멸치 직판장. 저 멸치 직판장이 또 많아요, 보니까. 어? 야, 이때가 좋았다. 진짜 한자, 한 40대 정도 된가 보다, 나이가. 그지? 2021년 11월 22일 날, 저, 했잖아. 이야, 여기도. 청와대 아니고 청와대. 여긴 청와대입니다, 지금. 청와대. 이야, 여기 김영삼 대통령 생가에 왔는데 옛날하고 완전히 틀리네요, 지금. 빌 클린턴. 어이구, 깜짝 놀랐네. 아, 이 투표. 이야, 참. 이렇게 해놨네. 야, 또 이때 이거 많이 출마했네.
야, 이런 건 진짜 고귀한 자료인데.
이 사람 뭐하노?
그 사람 이제 늙었지?
저
저 보자. 와, 이때 이렇게 김영삼, 김대중, 정주영.
여기도 나오네.
야, 이때가 몇 년도고? 어? 몇 년도고? 이종찬도 나왔네. 박찬종. 아, 옛날 사람들, 옛날 사람.
진짜 오래.
이야, 진짜. 여기 오니까 또 이런 김옥선이라는 사람도 있었어? 백교환 씨도 이번에 돌아가셨네. 이야, 이거 진짜 24대면 이게 몇 년도고 도대체. 야, 박찬종 씨도 1939년생이네. 아, 당시 53세. 오, 정주영. 야, 이번에는 바꿉시다. 야, 근데 민주당이었네? 김대중 대통령이 민주당이었구나. 여기는, 아, 민주자유당. 아, 진짜. 귀중한 자료를 주고 있어요. 조선일보, 뭐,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드디어 우리는 금융 실명제를 실시합니다. 이 시간 이후 모든 금융거래는 실명으로만 이루어집니다.
아, 이때 이렇게 했어요? 야, 여기 오니까 인왕산도 보이고, 이게 옛날에 중앙정부, 중앙청 철거했구나. 아, 당시에 철거를 했구나. 인왕산도 보이고. 야, 이거 보니까 타임머신을 타고, 몇십 년 전으로 지금 가버리고 있어요, 지금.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드디어 우리는 실명제를 실시합니다.
야, 20 몇 년 동안,
이 시간 이후 모든
아, 여기 오니까 진짜 1990년대로 와버렸네. 에? 1990년대로 온 거 아닙니까?
아, 또 세계 정상들도 많이 만났네. 나빈, 만델라 남아프리카 공화국. 한 20, 안 그렇습니까? 이야, 지금 25년 전으로 왔어요, 우리는. 이야, 와볼만 합니다, 그죠? 이 나라에서 한 거지.
그럼 딴 사람들 이렇게 합니까, 다?
당연하지.
자기 그게도 합니까, 그럼 뭐?
당연히 일본 사람 같은데? 요 사람? 아따, 이것도 만들라 돈 많이 들어갔겠다. 요 사람 일본 사람 아니가, 이거, 일본 사람. 요것은 모르겠고.
미야모토가 일본 총리,
저 클린턴 알겠다, 클린턴. 어?
저 뒤에는 클린턴 맞고요.
요거는 중국 장제석, 김통이고.
중국. 강택민인가, 뭐, 장제석이 아니고 강택민, 예, 이 사람
강택민이야? 그래, 장제석 아니지, 참. 내가 좀 무식했습니다. 클린턴이 얼굴을 이렇게 해서 만들어야지. 그 다음 누구예요, 저 사람은? 저 사람 저기네. 고르바초프? 아닌데?
여기 아니에요.
요 사람도 많이 본 것 같은데, 요 사람도. 요 사람 누군가 봐봐. 어? 야, 얼굴을 이렇게 만들어 보는 거. 아, 대단하다. 요 사람은 일본 사람 같아. 아닌가? 어이. 이 사람 누군가 봐봐. 일본 사람 같아.
일본 사람 같은데 여기 안 나오는 건데.
이 앞에는, 어이구야, 전네 기억나. <laughs> 에? 그 뒤에는 강택민이고, 저쪽 뒤에는 빌 클린턴. 아, 저놈은 저 캐나다 총리네. 저쪽 있는 사람. 저. 캐나다 총리 크레티앵이란다. 아, 요 앞에는 라모스 필리핀 대통령이란다. 요건 라모스 필리핀 대통령이고.
진짜.
안 그렇습니까? 하시모토.
여기 나오네.
아, 일본 수상하고 좀 친하게 그랬네, 보니까. 예, 일본 하시모토. 네, 보니까. 김일성 사망. 아, 그때 사망했네. 어? 김일성 사망이 며칠 날 사망했노? 그때 조선일보가 이리 나왔단 말이가. 야, 역시. 조선일보를 뭐 해놨네. 야, 이거 옛날 자료 진짜 이게 대단하다, 야, 이런 거. 그죠?
정경태사 이거는.
그 신발. 취임식 착용한 한복 신발이라는 거지. 아, 진짜 그때 이 옷을 입은 모양이지?
취임식 때 그렇죠.
아, 옛날에 이런 YS 연필 뭐 했는가 봐요. 대도문을 이렇게 썼고, 이야, 시계는 이런 거 찾는가 봐요. 시계. 응? 가죽 수모시에 3만원이란다, 이거. 아, 뭔지 알겠다.
안 몰랐다 말입니까?
이건 전시관이 전시관.
당연히 영장이죠, 그럼.
테레비도 기똥찬 거 하나 넣어놨어요. 한 100인치 되겠나, 이거?
100인치 안 됩니다.
안 돼요? 뭐 중국 거,
메이크 없는 거.
중국 거에?
중국 거지.
싼 걸로 넣어놨나?
메이크 없는 거.
여기서 이제 차도 마시고 이제 그러라는 데인데. 아이씨, 오, 여기 더 멋지네. 어? 여기가 대단해요, 지금? 오, 고쳐도면 이리 안 들고. 네, 지금 이 장면은 제가 뚜렷하게 기억을 합니다. 군대 생활 서울 제1기동대에 근무했을 때 종로 2가 관철동입니다. 관철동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 진압 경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 김영삼 대통령, 그때는 대통령이 아니었고 총재도 아니었고 그냥 야당의 지도자였습니다. 이 골목에서 나오는 거를 우리 소대장 무궁화 하나입니다. 무조건 잡아서 차에다 집어넣으라고 합니다. 잡아서 차에다 집어넣으래요. 거기에 있는 사람들 모두 그 체포를 해가지고 바로 그 닭장차에다 다 집어넣어 버렸습니다. 제1번, 제 첫 번째 김영삼 대통령이 저 차에서 이렇게 끌려갔고, 그 다음에 수행원들을 잡아서 무자비하게 저 닭장차에 다 실었던 기억이 뚜렷하게 생각납니다. 그때 소대장이 지휘봉 들고 무조건 잡아서 쳐넣으라고 했습니다. 무조건 쳐넣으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도 약 37년이 지났는데도 기억이 또렷하게 납니다. 종로 2가에서 있었던 그 야당 인사 경찰 진압 광경인 것 같습니다. 야, 저거 보니까 진짜 생각이 납니다. 그때 군대, 그때 1월 달인가 2월 달인가 막 2, 3월 달 됐을 겁니다, 아마. 그때 무슨 선거가 있어가지고 그 야당 인사들이 막 엄청나게 몰려왔는데 체포를 해서 닭장차에다, 뭐 우리는 명령에 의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냥 소대장이 닭장차에다 쳐 넣으라고 이렇게 합니다. 쳐 넣으라고. 그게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래 행동으로 했을 뿐이고, 참 그 장면을 여기 대통령 기록 전시관에서 보니까 이야, 옛날이 생각이 납니다. 역시 저도 김영삼 대통령하고 같은 세대에 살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야, 여기 오니까 참 옛날 그러면 이거 데모 많이 했네 보니까.
핍박에도 불구하고 잠시 살기에 영원히 죽는 길을 택하지 않겠다며 의사당을
아, 지금 탱크가 왔어, 탱크. 뭐 텔레비 보고 있어.
의문이 안건이 발의됐습니다.
아, 기가 막히긴 하네.
잠시 살기에 영원히 죽는 길을
저 아마 조선일보로 나오네. 아, 85년대였구나. 참. 등산화 뭐 메이크가 이태리 거구나. 아, 그때 당시 안 나왔어. 아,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 이렇게 썼구나. 일기를 뭐 영어로 썼네. 아, 참 특이하다.
근데 이거 살 필요 없어요. 휴대폰으로 하면 돼요.
그러게. 아, 근데 그 희한하네. <laughs>
휴대폰이 카메라 최고예요.
예.
저는 특수한 경우에 쓰려고 이렇게 산 거지.
아,
야, 이게 몇 년도고? 친근한 대통령, 정직한 정, 기호 2번, 이거 언제 뜨고? 50세. 50세, 50세. 이야, 이거는 언제고? 기호 3번. 45세. 아, 희한하다, 그지? 응? 이거는 국회의원 선거 나왔다, 이렇게 했는 거네. 이야, 이거는 언제 거야? 기호 6번. 아, 1967년도. 이야, 대단하다. 67년도? 71년도. 이거 금배지 좀 봐라. 아, 지금은 이제 이렇게 못하지.
3대부터 있네, 3대.
옛날에는 엄청 많이 먹었지.
9번.
이야, 49 36. 36년간 국회의원 했단 말이가. 그러면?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내가 가방 들고 학교 다닐 때 이렇게 했는가 봐. 이거 뭐지? 군대도 갔다 왔는가 봐? 군대도 갔다 왔네. 학도의용군. 책가방이고. 여기는 미래의 대통령이 뭐야? 아, 어렸을 때 여기서 이렇게 잤다는 얘기네. 여기니까 완전 강제노역? 일제말 중학생들도 군사훈련과 강제노역에 동원되었다고 합니다. 사천 비행장 노역에 동원된 김영삼은 한국을 멸시하던 일본이 반장을 실컷 두들겨 펴줬던 그 정학 통지서를 받고 집안이 발칵 뒤집혔으나 곧 해방이 되면서 없던 일이 되었다. 여기서 일본 사람을 쥐어 펴었답니다, 지금. 중학교 때. 야, 인생의 버팀목 가족이란다. 아, 가족. 그냥 가족. 어? 할아버지하고 이제 아버지인가 보다. 아, 아버지 김홍조. 오.
할아버지가 잘생기셨네. 어? 멸치잡이 배인가? <laughs> 아, 맞네. 큰 파도가 일면 배는 정면으로 나아가야 한다. 한국의 바다에서 나고 자란 김영삼, 고난의 역경은 한국 현대사에서 독재의 거센 파도 당당히 맞서 이 땅의 민주주의 새벽을 열었다. 잘 봤어요? 깜짝 놀랐어요? 이것 때문에? 1992년도에 오, 뭐 기념품을 산 거예요? 여기는 기념품 가게, 기념품 가게. 여기 보니까 뭐 건어물, 어이구, 어이구, 많이 팔고. 응? 아, 거제도 여행 오면 이거 타임머신을 타고 뭐 한 30년, 40년 전에 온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여기가 진짜 이제 살았던 집인 것 같아. 어? 여기가, 아, 맞네. 이곳에서, 그렇죠.
생각하니까 살았던 집이죠.
서울대학교 4학년까지. 생가, 진짜 생가를 갑니다. 진짜 생가. 이 감나무도 이 보존을 잘 해놨네. 어? 이 감나무 말이야. 어이, 옛날에도 좀 잘 사는 거 아닌가? 어? 집이 이런 집에 살면 잘 사는 거 아니야? 문화적인 가치가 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는. 아니, 이 양반 좀 연세가 있어가지고. 오, 어이구야, 깜짝 놀랐네. 집을 이제 복원을 했겠지. 그래도 옛날에 좀 잘 사는 것 같아. 안 그래? 멸치잡이 해가지고 아버지가 돈을 많이 벌었다더만. <laughs> 생가가.
여기도 토니 블레어, 아, 그때 토니 블레어가 영국 총리였구나. 진짜 옛날에 이런 집에 살았을까? 여기 우물도 있어요. 아, 우물이 돈 봐라, 돈이 엄청 들었어요, 여기. 응? 왜 돈을 이렇게 던지는 거야, 지금? 응? 우물에 저기 동전이 엄청나네요. 100원짜리, 500원짜리 많네. 이걸 어떻게 퍼갈 수 없나? <laughs> 돈 퍼가라. 응?
보이지요. 들어가고 내려가.
야, 그 옛날에 엄청 잘 살았네, 그지? 안 그래? 잘 산 집이지. 이거는 집이 이렇게 좋잖아. 뭐 느낌이 안 와요?
네?
느낌이 안 와?
느낌 안 와요.
뭐 절에 온 것 같아.
네.
어? 옛날에 잘 산 거지, 이러면. 이 정도 지금 삥 돌아서 가고 있는데요. 지금도 이 건물 자체도 아주 그냥 복원을 했나 어쨌는 뭐지만 잘 해놨어. 일단 천천히 가. 어따. 이거 봐, 옛날에 이 정도 살면 엄청 잘 산 거지. 어? 옛날에 이 정도 사면 진짜 집을 새로 지었나? 새로 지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그 목조를 보니까. 약간 공사는 했겠지만은.
생가 지었는 것 같아. 생가 준공식도 있네.
어?
저기 보니까 생가 준공식 해놨네.
아, 저게 생각이네. 진짜 생각은 저거네. 이리 와봐봐. 진짜 생각은 저 집이고, 이건 조금 복원을 한 것 같다. 내가 보니까. 그치? 저게 원래, 집이 틀리네.
집이 틀리구만.
예, 옛날에는 그렇겠지. 옛날에 이 정도 사면 엄청 잘 산 거지. 아니, 역사적인.
위치가 여기라는 거지. 생가 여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뭐, 아니, 이 목조는 그 맞는 것 같아요. 이런 거.
아니요. 집이 틀리잖아요.
집도,
집이 완전 틀리잖아요.
새로 지었네. 이거 보니까.
새로 지었잖아요.
어?
이렇게 위치가 이제 여기라는 거지.
그래, 위치가 그런 거지. 새로 뭐 지은 것 같아? 근데 그 당시, 기와 이런 거 다 새로 다 지었고. 옛날에 이 정도 하면 완전히 뭐, 진짜 엄청 문화적인 가치가 있는 집이지. 근데 좀 복원을 한 것 같아.
저건 다
그 자리에다 조금 고친 것 같아, 지금.
새로 다 지은 거야.
지붕도 새로 다 했고.
예.
그런데 여기 나무 이런 거는 새로 했을 거 아니니까, 이거. 옛날 것 같아.
어차피 이 건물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생긴 게.
아, 이 건물이 아닙니까?
이렇게 생긴, 저 보면 집이 틀리잖아요.
아, 맞네. 건물이 아니. 아, 내려가고 있어요. 이제.
아, 차들이 간간히 좀 많이 들어옵니다. 어? 은멸치 직판장도 있고, 여기 역시 멸치가 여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